MBN 사장님도 탐내는 레시피 한상, 탐나는 맛 알토란, 오늘도 맛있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셰프님은요, 효자동의 남자 천상현 셰프님이고요. 반찬계의 큰손 정미경 요리연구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자, 바로 모시겠습니다. 탐나는 이야기를 함께할 오늘의 맛손님.
네.
대한민국의 딱 하나뿐인 존재. 어?
어?
대한민국 일 호 귀순 배우 김혜영 씨입니다.
야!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무거워, 무거워. 반~갑습니다, 아니야?
네, 우리 같이 따라 불러요.
네. 예, 예, 예.
동포 여러분, 엠씨 여러분, 아, 네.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얼싸안고 좋아 웃음이여, 절싸안고 좋아 눈물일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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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이야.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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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는 우리 꼭 만나야 해요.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아, 김혜영 씨는 정말 대단한 분이죠. 탈북하자마자 북한 배우 출신으로 주목을 받았고요.
네. 네네.
인형 같은 외모로 연예계와 K본부의 당시 공개 코미디 꽃봉오리 예술단.
네네. 안녕하십니까.
아.
꽃봉오리 예술단입니다.
<laughs>
쿵짝쿵짝.
야, 진짜 그때 인기가 거의 뭐
어.
네, 네.
아이유급이었죠, 진짜로. 와, 엄청났습니다.
정말 그 하루아침에 스타가 됐다라는 그 기분을 그때 제가 느꼈고, 그게 벌써 한 이십육 년 전이에요.
네.
아, 참 오래됐다, 그죠?
와.
네.
예.
어, 제가 처음으로 데뷔한 작품이 뭔지 아세요?
어떤,
프로그램이?
어, 어떤 작품이에요?
<laughs> 뉴스예요.
뉴스!
뉴스예요.
뉴스!
<laughs> 아홉 시 뉴스.
뉴스입니까?
뉴스에 아무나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뉴스죠, 뉴스.
<laughs> 뉴스.
네.
동중앙 방송입니다. 이런 거기 나가서 일어나 보니까 여기저기서 전화가 그냥 막 하루아침에 그냥 김혜영이 누구냐
아하.
네.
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우리 존경하는 이순재 선생님과 제가 보신각 타종도 치는 밀레니엄
아.
와.
그런 영광도 누렸고, 네.
이천 년도에. 네.
그리고 막 억대 씨에프들이 그냥 들어오고.
아, 당시에.
진짜 천지가 개벽을 했네.
예.
아.
네네.
그러니까요.
어?
그때 당시 저는 이제 그 일억이라는 출연료를 받으면서 한 일도 없는 저에게 왜 이렇게 많은 돈을 주십니까?
네. 어.
<laughs> 이러는데.
이야.
제일 처음에 찍은 게 저, 제, 예.
잇몸에 봉사하는 치약입니다.
네.
와. 저 기억나요, 기억나요.
아니, 그때, 네네. 어, 저 멘트를 사실은 그 감독님이 잇몸에 이게 효과가 있는 이게 아니고 뭔가 약간 다른 게 없냐 그래서 저희는 봉사한다고 합니다.
음.
<laughs> 그랬더니 아, 그러면 잇몸에 봉사하는 치약입니다. 이렇게.
어.
어.
아니.